줄눈 시공. 기존의 백시멘트를 일부 제거하고 시공을 합니다. 각종 부위별로 고객의 니즈에 맞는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필수. 각종 색상은 타일과 어울리는 컨택을 고객에게 제공해드리며 시공 후 완벽하게 시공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고객이 보았을 때 하자 일명 오시공이 되었는지 꼼꼼하게 체크하는 것이 필수 포인트. 사진으로 봤을 때와 실제로 봤을 때는 차이가 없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리콘 부위의 일명 오염 방지로 곰팡이 청소를 쉽게 할 수 있는 시공 안내. 적정량의 홈을 파내어 타일과 어울리는 색상으로 비어있는 공간에 꽉 채우는 것이 포인트. 도구를 위해 부족한 부분을 다시 파내어 꼼꼼하게 시공. 이번째 소자본 창업의 핵심 아이템 주방상판 코팅. 인조 대리석과 엔지니어 스톤을 구분해 대리석에 맞는 코팅제를 사용해 시공. 곳곳에 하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꼼꼼하게 도포. 완료된 후 체크하는 방식으로 홍보 목적으로 사진도 찰칵. 사진은 마케팅에 큰 힘이 되는 재산이 됩니다. 화장대 거울 나노 코팅, 거울 나노 코팅, 세면대 나노 코팅, 변기 나노 코팅, 샤워부스 나노 코팅, 수전 나노 코팅, 붙박이장 거울 나노 코팅. 각종 집기류 코팅이 완료. 서비스 제공 고객님의 만족도를 상승시키는 시공. 주방벽이나 집안의 타일 오염을 방지하는 타일 전용 코팅제를 사용해 기름때, 물때 청소를 용이하게 하기 위한 시공. 소자본 창업 삼 번째 입주 청소. 적은 도구와 적은 장비로 창업할 수 있는 소자본 창업의 기본이지만 노동시간과 그만큼의 고객 니즈를 반영해야 하는 고된 작업. 처음 쉽게 접근성도 좋지만 입주 고객들의 만족도를 상승하기 위해 디테일한 청소 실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로그 에스엔에스를 통해 쉽게 오더를 창출할 수 있다는 메리트를 가진 창업 중의 하나입니다.